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인사드립니다. 2020 경기국제수소포럼 사회를 맡은 경기도청 아나운서 구영슬입니다. 그럼 이어서 소통하는 수소경제라는 주제 아래 네 번째 세션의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본 포럼은 한국어, 영어 동시통역으로 생중계되오니 국문 또는 영문 채널을 유튜브상에서 선택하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Now let us begin the session 4.
네 번째 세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영어로 동시 통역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언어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다 쉽고 재미있게 알아볼 수 있는 토크 콘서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구독자 43만 명의 주인공이시죠. 유튜버 김한용님과 김지영 두산 모빌리티 이노베이션 사업추진팀장님의 미래에너지 수소에 관한 인터뷰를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MOCAR 김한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산 모빌리티 이노베이션 김지영 부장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팀장님, 제가 오늘 질문 몇 가지 드릴 텐데요. 먼저 팀장님 하면 제가 알고 있는 게 두산 모빌리티 이노베이션에서 이제 드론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잖아요. 어떤 드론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현재 산업계에서 드론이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드론은 하늘을 나는 컴퓨터라고 불립니다. 보통은 일반적으로 리튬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는데 드론이 비행시간이 30분 미만이어서
그렇죠. 저도 맨날 드론 날리는데 맨날 뭐 띄우려 그러면 그냥 내려와야 되고 또 뭐 그냥 맨날 맨날 그냥 충전하느라 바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비행시간이 너무 짧아서 산업용으로는 좀 부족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수소연료전지라는 수소를 사용한 전기를 발생하는 발전기를 가지고 드론용 수소 연료전지 팩을 만들고요. 그 안에 드론에 장착해서 비행시간이 2시간 정도 날 수 있어서 산업용으로 쓸 수 있게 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니, 드론이 2시간을 난다고요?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 뭐 활용 범위가 어마어마하겠네요.
예, 실제 산업계에서 굉장히 긴 파이프라인 혹은 섬 간 뭔가 물건을 배송한다거나 또 산림 안에서 사람이 실종됐을 때 찾는다거나 라는 걸 할 수 있고요.
아.
또 특히 예를 들면 실종자가 사람을 찾았더라도 2시간 동안 실제 구조대가 가기까지 화면을 비춰주면서 마음을 안정시키는 등 2시간 비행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뭐 간혹 가다가 이제 고속도로 같은 데서 무슨 카메라 같은 게 떠 있기도 하고 뭐 전용차선 위반도 당하면 뭐 이게 굉장히 좀 그렇기도 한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는 건가요?
예, 저희가 보통 출퇴근 시간이 오전에 2시간, 오후에 2시간이 가장 막히고 위험한데요. 그때 수소드론은 2시간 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떠서 계속 문제가 없는지, 뭐 사고는 없는지, 어디가 막히는지 이런 것들도 모니터링 할 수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근데 2시간 동안 떴다. 그것까지는 굉장히 좋은데, 그럼 2시간 뜨고 나서 다시 수소 충전소까지 도로 날아가야 되는 거예요?
아, 예. 지금 수소차는 용기가 차 안에 부착된 방식이고요. 그래서 충전소라는 곳에 가서 우리 주유하듯이 넣어야 되고요. 저희는 이제 드론이 산과 들, 뭐 섬 이렇게 다녀야 되니까 충전소를 모든 곳에 지을 수는 없어서 용기를 교체하는 방식입니다. 예.
아, 드론 용기를 교체, 아, 그거 굉장히 멋지네요. 그럼 바로 2시간 날고 용기를 교체한 다음에 바로 또 띄울 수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좀 쉽게 교체할 수 있게 저희가 원터치 방식으로 교체하고 안전하게 쓸 수 있도록 개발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거 시판도 되는 건가요?
예, 올해 판매가 시작됐고요. 저희가 글로벌로 세계 최초로 수소 드론을 양산해서 판매하는 국가가 한국이고요. 저희 자체 한국의 기술로 세계에서 인정받아서 올해 초에 미국에서 최고 혁신상을 받았는데 그게 세계 모든 나라의 드론 and robotics 분야에 제일 앞선 제품의 상을 수여하는 것에 최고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우리가 드론을 많이 생각하는데 드론 중에서 제가 많이 떠오르는 게 기존까지 드론은 그냥 간신히 조그마한 카메라를 날리는 정도였는데 이제 수소 드론 정도 되면 혹시 사람이 거기 타고 날 수 있지 않을까요? UAM 이런 건 가능성 있습니까?
현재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수소 드론이고요. 카메라, 뭐 여러상 카메라 이런 것들, 그리고 작은 물건들을 나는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이제 UAM이라는 건 사람이 타는 뭐 에어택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저희 계속 카고 드론이라고 하는 거와 UAM에 계속 관심을 갖고 있고요. 에너지 밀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위 무게당 에너지를 얼만큼 갖고 있느냐인데 배터리는 그 양이 한 150에서 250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요. 수소연료전지는 현재 벌써 400 이상을 달성하고 있어서 배터리로 UAM을 만들면 10분에서 아무리 길어도 30분 미만 비행할 수 있다면 수소연료전지는 1시간 내외를 비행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상용화에 가깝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아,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먼 미래가 바로 코앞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요즘 들어서 꽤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수소 충전소가 조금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고 충전이 조금 불편하다 뭐 이런 얘기도 사실 꽤 있어요. 그러면 수소 충전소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우선 수소차가 현재 현대자동차에서 제일 잘 만든 차 중에 하나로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데요.
넥소가 있죠?
맞습니다. 넥소. 수소 충전소는 주유소랑은 좀 다른 개념이긴 합니다. 수소를 충전해주고 그거로부터 수소차가 발전할 수 있게 해주는 개념인데요. 그래서 현재 한국의 수소차 보급률이 작년에 거의 세계 최고 수준으로 되어 있는데 반해 수소 충전소는 한 일본의 3분의 1, 독일의 한 반 정도밖에 아직 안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수소 충전소가 좀 더 많아야 되고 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수소차의 수소 산업이 굉장히 포커스되어 있는데 수소를 사용한 다른 모빌리티 영역들도 그런 수소 충전소에서 같이 충전할 수 있게 멀티 충전소 같은 개념들도 도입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수소 충전소 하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걱정했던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예전에 초창기에 겨울이 되면은 수소 충전이 잘 안 된다거나 그래서 뭐 헤어드라이어를 갖고 와서 뭐 녹여서 충전해야 된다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뭐 줄을 길게 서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런 걱정은 없나요?
예, 이 수소 산업이 굉장히 많이 발전되고 있고요. 최근에 역시 환경 관련된 문제 통해서 더 산업이 많이 발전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은 그런 부품들 그리고 충전 방식들이 개선이 돼서요. 수소차 충전소라는 곳에서는 우리 주유하듯이 수소차를 딱 대면 5분 안에 충전을 하고 빠져나가고 다음 차가 와서 충전하고 또 빠져나갈 수 있게 저희 주유건이 굉장히 좀 편해진 것처럼 그렇게 이미 발전되어 있습니다.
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일단 이 수소에 관련해서는 지금 기술 개발이 엄청나게 빠르니까 지금 제가 알고 있었던 그것도 아마 한 1년 전, 6개월 전에 그런 사실이라서 이미 그건 다 해소가 됐고 많은 사람들이 수소차를 문제없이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되는 건가요?
예, 수소차 기술들은 계속 발전하고 있고요. 또 수소산업의 수소 관련된 부품들도 많이 발전되고 있는데 그에 비해 이제 충전소가 부족해서 현재 많이 보급이 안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기술적으로 사용하셔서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 없을 겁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나라 수소차가 굉장히 많이 발전했다고 아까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수소차의 특장점이 있다거나 뭐 이런 것도 있을까요?
제가 수소차를 만들진 않지만 수소 드론이 수소차와 같은 연료전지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펜 방식이라고 부르는데요. 기체 수소를 받아서 공기 중에 있는 산소와 결합시켜서 발전을 해서 전류를 만드는 방식이고 전기를 만드는 방식이고요. 장점이라고 하면 우선은 청정한 에너지원이다 라는 것이 있겠고 또 저희가 배터리, 전기차하고 많이 비교하는데요. 전기차가 이제 충전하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고 또 거리가 좀 짧습니다. 운행 거리가. 그런데 저희가 디젤차보다는 깨끗한 에너지원이면서 600km 정도로 장거리를 갈 수 있어서 네, 맞습니다.
한 번 충전에 600km요?
그래서 저희가 좀 트럭, 버스 이런 쪽에서도 더 많은 장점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꽤.
수소가.
아, 트럭버스. 아, 그 말씀 듣고 나니까 얼마 전에 미국에서도 한 트럭 회사가, 예, 엔모 회사에서 뭐 이런 그 수소 트럭을 가지고서 굉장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사실 기술력은 우리나라 회사가 더 많이 갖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거 실용화도 금방 될 수 있는 부분인가요?
예, 이미 상용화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 수소 관련돼서는 저희는 이제 수소 연료전지 팩, 모빌리티 관련된 사업을 하는 것처럼 국내에 많은 유수의 협력사와 저희 업체들 그리고 완성차 업체들이 많이 발전돼 있어서 이미 상용화에 제일 앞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갑자기 가슴이 뿌듯해지고 자랑스러워집니다.
아, 이렇게 자랑스러운 일들이 이렇게 팀장님 같은 분들이 우리나라에 제일 앞장서서 이렇게 수소 발전을 해주니까 이렇게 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마지막 질문이 될 텐데요. 수소경제 앞으로 경기도 그리고 우리나라 수소경제가 발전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될지 이런 거 말씀 좀 해주세요.
우선은 현재 수소산업 관련된 육성 관련해서 유럽, 독일, 프랑스 많이 앞서 있다는 발표를 하고 있지만요.
아, 우리나라가 더 앞서 있다.
저희도 굉장히 앞서서 그런 산업 육성책을 지금 정부에서 많이 하고 계십니다. 저희 대부분이 이미 국민의 인식이 수소차, 수소 산업은 다 근데 포커스 되어 있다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수소차 외에도 많은 모빌리티 영역에서 수소가 사용될 수 있고, 또 하나는 수소를 공급하는 방식에서 그린 수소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진국은 그린 수소를 만들어서 그 수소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방법에 대한 많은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을 더 설명해 주세요.
그래서 유럽 같은 경우는 한 20기가에서 40기가와트까지의 그린 수소, 그린 수소라고 하면 뭔가 화학 제품을 태워서 수소를 만든 게 아니라 자연 친화적인 에너지로부터 수소를 생산한 방식을 말합니다. 그런 에너지를 만들고 그 수소를 유통하기 위해서 수송을 위한 관, 파이프라인을 아주 1600km에서 나중에는 4800, 6800km까지 깔겠다는 계획을 발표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많이 앞서 있는데, 그런 투자들도 저희도 많이 앞으로 따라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 감사합니다. 사실 수소라고 해서 우리가 다 같은 수소가 아니라 그 수소를 어디서 유래했느냐 이것에 따라서 정말 친환경적인 수소인지 아니면 아직 조금 더 가야 될 수소인지 이 차이가 있는 거군요. 그냥 제도적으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노력해 줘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어떤 산업은 90%가 없어졌다고 하는 것처럼 굉장히 큰 임팩트가 있는데, 환경이 만약에 오염되거나 환경 문제가 더 커지면 우리 인류한테 더 큰 피해가 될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저는 이 수소산업이 전 글로벌로 이렇게 육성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그런 차원에서는 수소를 사용한 방법뿐 아니라 수소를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수송하는지 이런 것들도 계속 연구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근데 끝으로, 정말 끝으로, 정말 수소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우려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면 수소라는 게 압축도 많이 돼 있고 또 사람들이 잘못된 인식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수소, 혹시 우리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수소 폭발 이런 것들까지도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전혀 다른 거잖아요.
예.
한번 그 의구심 좀 한번 시원하게 풀어주시죠.
예.
우선 수소 폭탄이라고 하는 거는 <laughs> 자연계에 존재하지 않는 중수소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수소랑 다르고요.
네.
수소는 지금 저희가 숨쉬고 있는 이 공간 안에도 수소가 이미 함유되어 있는 일반적인 자연 친화적인 에너지원입니다. 그리고 수소 산업이 굉장히 많이 발전돼 있어서 수소를 보관하고 저장하는 부분에 수소 용기라고 부르는 부분은 굉장히 많은 가혹한 시험과 안전시험 규정이 다 있어서 그 인증을 통과하는 수소 용기들을 사용하면 안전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또한 수소는 휘발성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뭔가 그러니까 터지게 되면 바로 공기 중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가솔린이나 배터리처럼 불이 붙어서 폭발하는 사고는 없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수소 드론에 사용되는 용기는 불에 용기를 넣어서 충전한 수소를 압축한 수소를 넣은 상태로 불에 넣어서 폭발하지 않는지를 보기도 하고요.
아, 그래요? 아니, 불 속에다 집어넣는다고요?
네, 또 예, 전혀 폭발하지 않고 수소가 하늘로 쑥 날아가 버리고요.
아,
또 충전된 수소 용기를 총으로 스나이퍼가 탁 쏴서 폭발하지 않는지도 보는데 전혀 폭발하지 않는 이런 안전성 테스트를 다 거쳤기 때문에 그런 인증을 받은 용기를 사용하면 저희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총을 진짜 쏴본다고요?
네, 직접 쏴서 예, <laughs> 예, 저희 유튜브에 그런 용기 테스트라든지 저희 수소 드론 관련된 실험들이 다 올라와 있으니까 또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야, 그거 유튜브 각인데? 유튜브에 올리시면 대박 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팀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두 분 인터뷰 함께하고 나니 수소에너지가 한결 우리에게 더 가까워졌다는 생각이 듭니다.